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미니성미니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가래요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하던 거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가죠.
빨리 가죠. 또 그거 할 뻔했어? 아, 3-2. 야, 우리 빨리 이거 계속 하다 보다 가자. 조용.
우리 근데 이거 처음 보는 거잖아.
야, 처음 보는 건데 우리 간단하게 깼잖아. 야, 레이저.
무슨 소리야. 아직 안 깼잖아. <laughs>
야, 디스플레이 깼다고 내 말을. 피가 없었다. 샷건.
샷건 M3. M이가 아닌데.
하지마. 아, 뭐야. 쓸만한 거 안 파는데. 야, 위에 느낌 못 뜬다면 가보자.
레일건.
돈 또 많은데. 어디 보자. 능력치가. 야, 우리 위에 능력 한 개밖에 못 골라. 뭐라고? 그래, 그냥 생각해서
아, 나 이제 또 멀리 가니까 얘 30원이나 주라 하네.
야, 광선검 나랑 뜨자. 야, 총 나랑 뜨자.
오, 오, 살려줘.
이거 독인가? 이거 독이네. 이것도. 독인가?
우리 데미지 안 입어.
응. 그러니까 독이겠네. 야, 그냥 쓰게 맞아.
예. 보물상자하고 느낌표까지 뭐 다 했으니까. 그거.
<clears throat> 야, 이제 3-3.
3. 먹지 말고.
일단 정정이 없기 때문에. 아, 맞다. 나 필살기 도둑이, 나 이거 능력이 도둑이라 스피드 올라간 거였지?
잠만.
왜? 미안, 이미 들어가 버렸어.
아, 나 화상.
왜? 죽었어? 하던 날 참을 수 있어.
방어만 다 달았어.
오, 샹, 나 죽겠다.
내가 링 써줬어, 한 개.
Thank you, 나 더블 버튼 쓰면 돼.
아, 나 죽겠다. 세다, 이번엔.
이번에 생각보다 엄청나게 센데? 와, 야, 애들 레이저하고 근접까지 쓰니까 나도 힘들어.
야.
야, 일단 옆에 유닉이, 아, 유닉이 아니다, 하이. 야, 내가 또, 아, 뭐야, 귀찮게. 야, 맞다리 갔다, 맞다리 갔다. 야, 움직여! 됐다. 아, 뭐야,
파괴강선이랑 수호자 라이플.
쏘자, 라이프. 아, 뭐, 잠시만. 아직 아무 데도 들어가. 아, 야, 그냥 가자. 일단 나 피 1 더 시켜야 돼. 니가 좀 써줘. 어, 내게 다 썼네.
나도 있어.
자, 가자. 이기노 개복하.
야, 좀 피하자.
어, 왜 이렇게 세? 야, 애들 왜 이렇게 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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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애들 개센데?
야, 내가 기절 시킬게.
야, 애들 개세.
니가 앞에 나대잖아. 앞에서 계속.
야, 나 근접이라서 나댈 수밖에 없다고.
오. 그나마 충전기가 있는 다행이다.
아, 나 죽었어.
야, 괜찮아. 내가 아직 살아있어. 아, 일단 짭들은 그냥 발라버리면 돼. 뭐야, 아직 더 있었냐? 더블 어택!
오케이.
와, 이거 개센데?
우리 거의 끝나가니까 그렇잖아.
아, 3-나 곧 있으면 3-라 그쪽이 좀 위험하겠군. 야, 옆에 느낌표 뜬다. 한번 이쪽도 볼게.
느낌표 두 개네? 한 개는 내가 할까?
마법사. 필요 없다. 가자. 왜, 너 뭐 해놨었더라?
나 공수.
아, 그래? 그럼 너 알아서 해. 야.
마법사도 이거 마법 나가는 거거든.
알아. 그러니까 너한테 좀 좋겠네. 야, 위에 미니 보스 스테이지.
아, 가지마.
야, 위험해, 위험해. 아까 전에 우리 둘 다 죽을 뻔했는데. 그나마 내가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아서 깼는데.
스겜.
이게 아니고 저기 가면 죽으니까 이게 많은 거지.
<laughs> 좋은 거면 그냥 깨고 갔을 텐데.
야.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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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회복 좀 채우고 가자. 일단 전력상 그렇게 하자.
야, 너 에너지 많이 없네?
나 어차피 링밖에 안 쓰거든.
응.
애들 죽이면 어차피 회복돼.
난 됐어.
오케이, 나도 돼. 아, 실수로 링 써버렸다.
아, 괜찮아. 나는 안 썼어.
게다가 좀 있으면 탈 거야. 아, 방어 깨졌네. 역시 성민이 능력 생각보다 쓸만해. 뭐야, 저 녀석 저 뿌리 뭐야?
야, 뿌리 때려.
근데 뿌리가? 뿌리 죽으면 독이네. 겁이다.
오.
화염검 필요 좋은가?
이거 우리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야, 이것도 에너지 그거 아니야?
에너지. 야, 비켜봐.
방망이.
야, 한번 써보자. 아니야, 그냥 이건 날아가는 거야.
그냥 써봐봐.
아, 싫어.
좋을 것 같은데.
근접도 되면서 원거리가 되긴 하는데 에너지나 링에 좀 많이 투자해야 돼서.
근데 저거 있잖아. 보스 사용할 때 꽤 좋지 않나?
그러면 또 있긴 했겠지만.
맨 마지막 보스.
야, 너 보스 스테이지인데?
가지마.
야, 이게
스캠.
나 이거 doubling attack 쓰려면 32 소모되기 때문에 에너지가 매우 필요해. 그래서 그냥 근접하는 거잖아. 뭐야, 이 녀석.
더블.
아, 독에서 놀까?
보스, 보스.
오, 씨, 방.
야, 우리 독 그거 면역해가지고, 야, 스캠.
야.
야, 잠만. 그 다음에 3-5야.
어? 벌써 보스야? 야. 오? 야, 씨, 우리 어떡해, 씨. 도적이다.
야, 우리 자판기 한번 까고 가자.
잠깐만.
아, 이거 나중에 하자.
아, 피.
나중에 피 없을 때 먹자.
야, 일단, 야, 너 전부 다 차있지?
어, 간다!
야, 일단 저거 녀석은 나한테 막, 일단 뿌리 나에, 일단 뿌리는 뭐, 그다지 문제는 없고.
독도 문제 없고.
오케이.
오케이. 야, 피 1도 안 다름, 심지어.
야, 우리 독 터뜨리자. 독. 차.
야, 옆에 큰 상자.
어. 간다.
아, 필요 없는 거 나왔어.
에잉.
야, 일단 아래 한번 가보자. 또 보스 스테이지면 위험한데.
한번 볼게.
야, 뭐야. 확인해. 확인만 해.
어, 이거 골드.
가자.
이거 상점이 안 나왔어. 우리 망했어.
독이다! 묘자!
야, 간다.
왜? 야. 아! 아! 실수로 더블링한테 썼어.
아,
이 토류 하려고 했는데. 야, 근데 너 피가 없네?
맞네.
야, 피 좀 보고 가면서 해. 위험하니까.
초초한테 좀 맞았나봐.
야, 얘네들 전부 다
에, 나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야, 야.
아, 에. 아니, 나 뒤에 숨어서.
아! 더블링 같아! 피 좀 회복됐나?
아, 나가졌어.
뭐? 야, 깼는데?
야, 괜찮아. 우리 피 괜찮아.
야, 이 기왕이면 잘 된 걸지도 몰라.
어. 에너지도 없었어.
나 안 그래도 실수로 에너지를 너무 바꿨었어.
지금 7분 30초. 아, 근데 없어. 이제 잠깐.
야, 가자!
가자.
애들 전부 다 레이저 쓰니까 다행이다, 그나마. 우리 팀연대기 안 골랐으면 우리 죽었어. 우리 끝장났어. 야, 팀연대기 쓰니.
야, 밑에 한번 보고.
야, 뭐야, 팀연대기 아니지?
아니야.
이번엔 에너지네? 야.
오케이, 오케이. 좋죠?
아, 좀 이따 하는 게 좋을 텐데. 나 일단 링 좀 채우고 가자, 나 링. 고양이다. 나 링 채웠어. 에너지, 필살기도 채웠고.
나 뒤에서 쏠게, 계속.
유지로 개버크라이!
아! 야, 나 다 맞고 있어.
뭐야. 아. 체력 물약이다. 너 저거 먹어.
어디, 어디.
체력 물약.
안 보여.
애들, 야, 일단 이것부터 깨고 먹어. 나 피, 나도 필요 없네. 야, 일단 니 피, 야, 여기, 요거.
응?
안 보여?
뭐, 나 안 보여.
아, 그럼 내가 먹어야겠다.
내가 먹어. 위에.
아, 야, 기다려. 나 피가 아직.
나도. 너가 쓸래, 내가 쓸래.
야, 나 어차피 우리, 난 진짜 써야 돼. 미안한데.
오케이.
그래서 나 피풀.
이제 쿨타임.
야, 에너지, 야, 일단 쿨타임부터 채우고, 시간 중간 점검.
9분.
야, 일단 보스 스테이지 들어가기 전에 그거, 야,
아니, 그, 경계도.
어.
오케이, 준비 시작.
오케이.
오케이, 너무 쉬워.
오케이.
오케이, 튕겨내기. 난 겐지. 야, 일단 저 도구 나한테 맡겨.
야, 이거 감전이 진짜 사기다.
야, 아니, 야, 그나마.
애들이 공격을 못해.
야, 위에 일단 상점 같은 데 한번 가보자.
오케이, 상점일걸?
이미기 친구 있어.
야, 우리 다시 해서 다행이다, 진짜. 아. 오!
어, 검이다.
기사! 장총! 총인데, 이거?
기사 장소? 한번 써볼게. 아, 뭐야, 왜 이래? 아, 별로다. 야, 일단 피, 야, 에너지 다 못 채우더라도 피라도 채우고 가자. 야, 너 에너지 총, 야, 너 에너지 많이 쓰이잖아.
야, 뭔지 보자. 야야, 저거. 괴물이다.
너 힐 쓰지 마, 일단. 너 일단 너 힐 쓰지 마. 너 에너지 많이 쓰고 되니까. 난 피 이게. 오케이. 너 힐 되도록이면 쓰지 마. 위험할 때만 써, 무조건.
니 피 없다고 할 때 내가 써줄게.
야, 일단, 야, 지금 몇 분이야?
10분 20초. 오케이.
야, 일단 벌써 어려울 테니까 이걸로 영상 찍자.
오케이. 땡큐.